우리 같이 한번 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성도의 죽음. 아마 세상에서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죽음일 것입니다. 죽음. 야, 죽으면 다 소용없는데 왜 그러냐 하면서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고 죽음을 가장 허무하고 소용없는 것으로 취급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요. 또 죽음은 우리가 천국에서의 삶을 또 시작하게 되는 소망의 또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이 목표, 삶의 자세, 또 나아가서는 이 땅의 삶뿐만이 아니라 이 생의 삶, 모든 것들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삶의 전환점임을 믿습니다. 목회자가 되면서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이 죽음의 문제입니다. 죽음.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부교역자, 부목사 시절 때 제 별명이 저승사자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장례를 너무 많이 치르니까 어쩔 때는 한 주에 막 3명씩, 막 4명씩 줄줄이 막 이렇게 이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도 장례를 많이 다니니까 교역자들끼리 저승사자를 해서 보고. 죽는 것은 정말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아무도 몰라요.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어도 죽는 것은 순서가 없다라고 하는데, 정말 사람이 세우는데 가장 애매하고 가장 허무한 것이요, 노후 계획입니다. 노후 계획. 여러분 몇 살까지 살 줄 알고 노후 계획을 세워요? 아무도 모르죠. 우리가 평균치 나이로 계산할 뿐이기 때문에 노후 계획, 그것은 정말 하나님밖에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몇 살까지 살 줄 알고 어떻게 될 줄 알고 노후 계획을 세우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는 정말 노후 계획이 아니라 사후 계획을 세우시고 이 땅에 사는 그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이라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죽음에서 먼저 이 성도라는 것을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이 성도 무슨 뜻이죠? 거룩한 자라는 뜻입니다. 거룩할 성자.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 대한 이 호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교우, 이제 교회를 다니는 벗과 같은 사람, 뭐 또 여러 가지 기독교인, 그리스도인 많은 의미가 있지만 특별히 이 성도라고 하는 의미는요, 거룩한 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좋은 의미입니다. 교우라고 하는 말은 어떤 면에서 보면 형식적인 말이 될 수 있고요. 또 교우라는 말, 교인이라고 하는 말은 정말 구원받지 못한 그러한 교회의 뜰만 밟고 다니는 사람도 교인이 될 수 있고 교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고 천국에 갈 수 있는 확실한 자, 그리고 천국을 향하여서 서서히 성화를 이루며 마침내 성화를 완성해가는 자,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성도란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도의 죽음이라는 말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죽음. 이 성도의 죽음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은 바로 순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순교. 순교는 무슨 뜻이냐? 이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 모든 압박과 박해를 물리치고 자기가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일. 넓은 뜻으로는 주의나 사상을 지키기 위하여 죽는 경우를 쓴다라고 이러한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순교란 무엇이냐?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 때문에 죽는 것을 우리가 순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성도라고 한다면 모두가 다 어떠한 죽음을 맞이해야 되나요? 바로 이 순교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는 것도 두 가지가 있어요. 죽는 것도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죽음이 있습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뇌경색, 심근경색 이러한 죽음은요, 어떻게 되죠? 본인도 모르게 갑작스럽게 찾아오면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또 반면에 이 죽음이 서서히 서서히 찾아오는 죽음이 있습니다. 그 죽음이 어떤 거죠? 암과 같은 질병이에요. 암. 요즘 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치료할 수가 있는데요. 암은 어떻습니까? 암은 걸리면은요, 말기라든지 이렇게 걸리게 되면은 짧게는 3개월, 6개월 정도에서 보통은 2년, 5년, 이렇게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보면은 이 암에 걸린 환자들은요, 결국은 마지막에는 몸이 바짝 마르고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죽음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갑자기 급사, 이렇게 목숨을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으면서 죽는 경우가 있고, 또 서서히 암과 같이 체중이 줄어들고 마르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암과 같은 질병이 있다. 우리 성도의 죽음에 있어서도요, 성도의 죽음에 있어서도 정말 즉각적으로 순교를 당하는 그런 토마스 선교사님과 같이 목배임을 당하거나 뭐 베드로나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순교를 즉각적인 자리에서 순교를 당하는 그러한 죽음도 있고요. 혹은 사도 요한과 같이 서서히 서서히 밧모섬에서 늙어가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순교적 죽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둘 다 어떤 거죠? 예, 순교라는 거예요. 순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이 성도의 죽음, 이 순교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귀중히 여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사람도 한 명도 예외 없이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온갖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요, 뭐 건강을 위해서, 생명 유지를 위해서 신경을 쓰지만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는 우리는 특권을 누린 것이고, 그리고 누구나 다 성도라고 한다면 죽음을 향하여, 순교를 향하여 나아가는 거룩한 삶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는요, 순교의 역사예요. 순교의 역사. 누군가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죽음이 있었기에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요. 우리가 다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의 역사 보면은 이 개신교 역사를 본다면 1885년 목회자로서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오셨죠. 그리고 이제 카톨릭은요, 사실 학문적인 의미에서 중국을 통하여서 이렇게 한 개혁교회, 개신교보다는 한 100년 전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초창기 이 카톨릭에서는요, 순교를 많이 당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제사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과거 조선시대에는 제사는 부모 공경에 대한 가장 중요한 예식인데, 그 당시 카톨릭에서는 제사는 우상숭배로 인하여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조선시대 말기의 쇄국정책으로 인하여서 그 외세에 대해서 굉장히 막는 그러한 정책을 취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요, 이 카톨릭인 사람들 많은 죽임을 당했는데요. 이 카톨릭에서는 성지라고 했을 때 보면은 서울 한강변에 가면은요, 절두산이라고 있습니다. 절두산. 그 절두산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이 강변, 이 산 언덕에서요, 사람 머리를 댕강 자르면 그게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서 이 한강변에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절두산, 머리를 자르다라는 의미에서 절두산이에요. 그래서 그곳에 가면은 이제 카톨릭 그런 성지라고 하는 절두산이 있고요. 또 그 옆에는 양화진이라고 하는 외국인 이 선교사님들 묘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선교사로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이 그 당시 왔을 때요, 그 당시 우리나라 조선이란 땅이 얼마나 미개하고요, 의료나 여러 가지 상황이 낙후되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 외국인 선교사님들이요, 오면서 목숨을 걸고 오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오는 거예요. 이 풍토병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현지인들은요, 그 면역력이 있어서 안 걸리는데요. 그 이방인들, 외국인들, 특히 어린 자녀들이 오면은요, 풍토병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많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린 자녀들이 죽으면은요, 그 죽은 시신을 장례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시 서울이 가까운데 못하는 거예요. 양화진, 서양 귀신이라고 그래갖고요, 저기 서울 이 외곽에 있는 그러한 그 쓸쓸한 땅, 그 땅에 묘소를 마련해서 이 외국인 선교사님들, 그 가족과 자녀들, 그 산소 묘지로 사용했는데요. 그것이 오늘날 지금 양화진입니다. 그곳에 보면은 어린 그 핏덩어리 같은 아이서부터 한평생 복음을 전하면서 돌아가신 많은 분들, 여러 사연이 있는데요. 대부분 그 모든 사람들이 바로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초대교회 때도요, 순교자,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스데반 선교사님이 나옵니다. 스데반, 우리가 집사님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스데반은 예루살렘에서 돌로 맞아서 순교를 당합니다. 또 폴리갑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사도, 속사도가 있습니다. 69년에서 155년을 살았던 기독교계의 아주 중요한 성인인데요. 이 사람은 주교로 있다가 복음을 전하면서 화형을 당해서 죽게 됩니다. 또 한국에도 여러 많은 순교자들이 있는데요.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 영국 그 개신교 목사님이시죠. 이분도 1866년에 조선 최초의 개신교 순교자로서 오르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신미양요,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평양 대동강변에 왔다가 결국 제대로 복음을 전해보지도 못하고 한자로 된 성경책 몇 권 건네주면서 그 자리에서 목이 잘려서 죽게 되죠. 토마스 선교사님. 또 주기철 목사님 어떻습니까? 1897년에서 1944년 신사참배로 인하여서 옥에 온갖 고문을 당하고 옥에 갇혀 있다가 결국 해방을 맞이하기 전해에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거두리라 라고 하셨는데요. 결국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순교자가 있는지 모릅니다. 저 경기도 용인에 있는 한국 순교자 기념관에 보면은요, 우리나라 이 140년 짧은 역사에요, 순교자가 600명이나 된대요. 600명. 여러분이 예수님을 자유롭게 믿고 하나님을 이렇게 마음껏 섬길 수 있기까지는요, 이 우리나라의 조그만 땅덩어리, 조그만 역사에서도요, 600명이나 되는 순교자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그러면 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이렇게 잃고 순교를 당해야 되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도의 죽음, 경건한 자의 죽음을 귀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경건한 성도는 그런 면에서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우리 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시편 116편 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 음성과 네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아멘. 우리가 기독교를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 뒤에 따라야 되는 것이 무엇이죠? 이제는 우리가 받은 사랑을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가장 최고의 표현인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해 놓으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은 예배를 통하여서 그 사랑을 표현해 보거라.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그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을 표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21장 17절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중에 가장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것이 여러분 사랑이 중요한 것입니다. 뭐 어떤 일을 많이 하고 공적을 세우고 어떤 대단한 역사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실, 우리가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삶의 모든 원인이 되고요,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면은요, 헌신하지 말라고 해도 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희생한 것을 안다면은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하고 싶은 거예요. 교회에서 그냥 휴지 하나라도 죽고 싶고요. 교회에서 그 아이들이라도 더 이렇게 사랑으로 보살피고 싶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서 용솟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한 자, 순교의 삶을 살아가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경건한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다라는 거예요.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멘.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은혜를 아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배은망덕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은혜를 모른다는 뜻이에요. 자녀가 그 부모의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을 배은망덕한 자식이라고 합니다. 학생들 그 선생님을 존중할지 모르고 선생님을 깔보고 무시하는 이 잘못된 세태에 배은망덕한 세대, 은혜를 모르는 세대입니다. 교회에서조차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배은망덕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뭐 잘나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 무슨 행위가 대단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여러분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기 중에 자신의 행위로 자신의 공로를 통하여 구원받는다라고 한다면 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에 이 스데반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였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6장 8절 같이 읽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여러분, 스데반이 누구입니까? 바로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순교자. 이 최초의 순교자가 스데반인데 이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그 권능을 삶 속에서 실현했던 자입니다. 여러분, 참 이상한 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 중에서 첫 순교자가 나온 것이 아니라 누가 나왔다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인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런 것을 보면서요, 이제 심방들을 막 하잖아요. 심방들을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자녀들 보면은 엉망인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이. 교회 안 나와요. 그 부모님들은 장로님이고 막 권사님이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던 분인데 그 자녀들이 안 나온 분이 많이 있어요. 물어보면은요, 젊었을 때 신학했대요. 그 망나니 같은 아들이요. <laughs> 망나니 같은 자녀들이 신학했대요. 그런 거 보면서요, 야, 이 목회자도 믿음이 중요한데 목회자를 뒷받침하는 성도의 믿음이 더 중요하구나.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를 이 사도 중에서 먼저 세운 것이 아니라 누구를 세웠다고요? 스데반 집사님을 세운 거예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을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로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 보면은요, 목회자들 목회 안 하면은 참 세상에 속썩일 사람 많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목회자들은 제가 보기에는 한 중상위인 것 같아요. 중상. 그리고 장로님이나 권사님, 집사님 이런 분들은 상위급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를 바로 이 스데반 집사님을 세웠다라는 사실. 그런데 이 스데반 집사님은 어떤 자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던 자입니다. 여러분, 내가 순교해야지, 순교해야지 해서 순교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우리는 정말 순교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경건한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소원을 갚으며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죽음을 맞이하는 자입니다. 우리 14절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경건한 성도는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서원을 갚으면서요, 결국 경건한 자들의 죽음, 순교로 마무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도 갑작스럽게 죽는 죽음이 있고 또 몇 년 동안 유지하는 죽음이 있듯이요, 순교도요, 그냥 그 자리에서 순교 당하는 자들도 있고요, 평생을 살아가면서 순교적 삶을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입니까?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여러 가지 죽을 기회를 맞이했지만은요, 죽지 않았어요. 막 끓는 가마솥에 집어넣기도 하고 온갖 독약을 막 넣어서 먹이기도 했는데도요, 죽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주신 사명이 있었는데 그것은 네가 끝까지 장수하면서 밧모섬이라고 하는 섬에서 살면서요, 결국 어떻게 했나요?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했고요, 요한 1서, 2서, 3서를 기록했고 신약 성경의 유일한 계시록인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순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단번에 순교당해서 죽을 수도 있고요, 평생을 늙어 죽을 때까지 쓸쓸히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사도 요한과 같이 우리가 순교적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어도 죽는 것은 순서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우리의 죽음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죽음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은요, 단번에 죽는 순교의 삶을 살든지 아니면 평생을 늙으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순교적 삶을 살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황을 우리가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의 사명을 감당하며 그 하나님 앞에 사랑과 은혜를 쏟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